트렉스타에서 새 스피디 고어텍스를 제작해서 보내왔습니다. 사실 제가 뭐 따로 이 스피디 고어텍스의 그때 품질 문제에 대한 부분을 제가 언급하고 난 후에 회사에 뭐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회사 홈페이지에 뭐 글을 남기거나 하지 않았고요. 그냥 아, 이게 한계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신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신고 있었습니다. 근데 딱 일주일 후에 전화가 이제 와서 고객님의 불만사항에 대한 부분이랑 이제 품질에 대한 부분에 그 시정할 부분을 개선해서 물건을 이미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연락을 줘서 어떻게 조치하겠다 이게 아니고 이미 만들어서 다시 보냈다. 그래서 혹시 갑자기 물건을 받았을 때 놀라실까봐 미리 전화를 줬다. 이렇게 전화를 해왔더라고요. 되게 남들 고마웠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트렉스타가 고객에게 변명하지 않고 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에 대한 부분을 그대로 수용하고 또 그걸 개선하고 또 업그레이드 하려고 했다는 자체에 대한 부분에서는 트렉스타가 소비자들의 어떤 의견이라든가 엔드 유저의 불만사항에 대한 부분에서 즉각적으로 그래도 반응하려고 노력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졌고, AS 정책에 대한 부분도 신뢰성 있게끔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그런 걸 뭐 느끼게 된 계기였습니다. 어쨌거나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애초에 이런 모델들이 나오기 전에는 충분한 필드 테스트와 완성도가 높게끔 한 상태에서 제품을 받는 고객을 애초에 만족시키는 게 좋았었겠죠. 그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받게 된 모델이 바로 요 모델입니다. 여기 이제 새로 받은 모델이고요. 이제 개선사항, 가장 눈에 띄는 개선사항은 첫 번째 제가 이제 제기했던 끈이 너무 길어서 안전에 위험 요소가 있다. 그 부분. 그래서 짧은 끈으로 지금 바뀌어서 왔습니다. 원래 제가 리뷰했던 끈은 완전 바닥이 질질 끌릴 정도로 굉장히 길었어요. 근데 지금은 끈이 짧은 끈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내구성이 좋은, 그러니까 조밀한 그 어떤 섬유 재질 보면 요거는 보풀이 잘 일어나는 약한 재질입니다. 기존의 끈이 좀 약한 끈이에요. 근데 바뀐 끈은 일반 등산화 끈도 아니고 그 파라코드와 유사한 그런 느낌의 아주 고밀도의 그 끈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끈은 말 그대로 비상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겠죠. 특히 보호들을 할 때 이 정도 강도의 끈이면 충분히 불 피우는 데 사용할 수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끈이 짧고 좀 더 질긴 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끈은 참 잘 바꿨습니다.
기존 거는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이 후크 구멍에 비해서 얇아서 쉽게 풀립니다. 풀린다는 게 이렇게 잘 잡아주시면 딱 잠기면 쉽게 이 구멍 사이에 막 통과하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꽉 조였을 때, 꽉 조였을 때 충분히 신발끈 레이스 이 후크와 후크 사이를 이렇게 잡아준다는 느낌이 없이 쉽게 들락날락합니다. 끈이 유격이 좀 심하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네요. 요 끈은 거의 3분의 2 정도를 채우고 있습니다. 전화가 오는 바람에 다시 끈에 대한 부분을 한번 언급을 하자면, 제가 그때 문제 제기했던 부분이 끈이 너무 길고 그것이 안전저해 요소가 된다고 해서 사실 지금도 끈을 잘라서 쓰고 있었습니다. 너무 길어가지고. 그리고 또 너무 얇아요. 끈이 너무 얇은데, 지금 바뀐 모델 같은 경우에는 끈이 좀 더 굵어지고 더 튼튼해졌습니다. 그래서 조밀도가 더 높고요. 내구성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막 보풀이 막 일어납니다. 쓰다 보면 마찰 부위에 보풀이 일어나는데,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일반 등산화 끈들 중에 좀 강도가 높은 끈 또는 이제 paracord와 유사한 형태의 이 내구성을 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비상 상황에서 얼마든지 풀어서 다목적으로 쓸 수 있는, 보호대를 하더라도 큰 문제 없을 만큼 내구성이 괜찮은 끈으로 바뀌었습니다. 끈도 충분히 통제될 만큼 짧아졌고요. 이렇게 매듭을 하면 밑바닥까지 끌리지 않게 딱 잘 만들었어요. 그런 부분이 이제 개선사항으로 그때 제가 얘기했을 때 이제 반영돼서 이제 왔습니다. 어쨌거나 고객의 불만사항이라든가 사용 중에 문제사항에 대해서는 트렉스타가 지금 잘 반영해서 이렇게 수정해서 보내줬어요. 지금 저번에 또 제가 아쉽게 생각했던 그 벌어진 부분, 밑창의 이제 결합 부분들도 꼼꼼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접합을 잘 시켜놨어요. 이전 거는 정말 당혹스러울 정도였죠. 보시면 여기 완전히 벌어져 가지고 지금은 전체적으로 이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애초에 사실 이런 상태가 됐어야 되는 거죠. 뭐 늦은 감이 있지만 트렉스타가 어떤 자발적이라고 좀 표현이 그렇지만 어쨌거나 그 고객의 불만사항에 대한 부분을 수렴해서 기능적인 부분도 개선하고 안전성에 대한 부분도 좀 더 보완을 해서 이렇게 다시 만들어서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보내면서 이제 뭐 사과의 뭐 편지, 그다음 여분의 끈과 그다음 여분의 밑창까지 같이 보내줬습니다. 그게 기본이 돼야 돼요. 그게 기본이 됐어야 됩니다. 애초 그렇게.
다행히 이제 앞으로 스피드 고어텍스를 주문하신 분은 그렇게 받겠죠. 그게 기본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짧은 거, 짧고 튼튼한 끈. 그 다음 이건 여분의 끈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전술화기 때문에 강도와 마찰이 많이 일어나는 업무에 쓰거나 아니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상 상황에서 풀어가지고 불을 피울 때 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나중에 복귀를 하거나 집에 왔을 때는 새로운 끈, 여분의 끈으로 다시 이렇게 보완을 해줘야 되겠죠. 그런 걸 고려할 때는 반드시 이 다른 뭐 신발에 대한 부분은 여분의 끈을 지급하는지 안 지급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모르겠지만, 이런 전술화에 대한 부분은 여분의 끈을 지급해 준 게 좋습니다. 다행히 이제 그 부분이 반영돼서 여분의 끈까지 같이 지금 제공이 됐고요. 그 다음 그 깔창도 보완을 해서 보완한다면 추가로 더 지급이 됐습니다. 나머지는 뭐 어차피 기본적인 이 설계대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고요. 변형된 사항 없습니다. 당연히 안에 접합 부분도 분명히 개선시켰겠죠. 예전에 제가 왼쪽 부분에 물이 새는 부분이 있었는데 아마 이제 그런 부분의 원인을 분명히 찾았을 겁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원인을 찾았을 거고, 그 계기를 통해 가지고 이 신발의 전반적인 완성도를 분명히 개선했을 겁니다. 또 그렇게 또 그 통화상으로 고객센터 그 담당하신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요번에 제기된 문제점, 그 다음 이제 그 제품의 마감에 대한 부분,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언급했던 것들을 다 개선을 하고 업그레이드하는 계기가 됐다고 이렇게 담당자분 얘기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여러분이 만약에 스피드 고어텍스를 받는다 그러면 제가 겪었던 문제나 제가 또 신어보고 제안했었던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돼서 좀 더 나은 제품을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쨌거나 제가 뭐 굳이 그 뭐 전화해서 항의라기보다는 불만사항 얘기하지 않았음에도 알아서는 아니죠. 거의 반강제적인 상황 차원이었겠죠. 만약에 제가 만든 영상을 보지 않았다면 이분들이 굳이 이렇게까지 반응 안 했겠지만, 그래도 그런 소비자의 불만에 대한 부분들을 본인들이 찾아서 확인하고 군말 없이 그런 부분에서 조치를 취해주고 또 더 개선시켜서 소비자가 원하는, 소비자가 느꼈던 불편함을 개선시켜서 이렇게 만들어서 보낸 것 자체, 그런 AS 정책과 고객 대응에 대한 부분은 칭찬해 줄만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 트렉스타에서 하고 싶은 말은 좀 더 엔드 유저의 그런 그 요구사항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한 걸 좀 더 미리 충분히 체크를 하고 완성도가 높은 신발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이 1차적인 뭐 저희들이 좀 소비자 입장에서 바라는 부분이고, 2차적으로는 그런 상황들이 오기 전에 또 한번 그 검수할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를 한번 더 집어넣는다 그러면 아까 이전과 같은 그런 문제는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시스템을 조금 더 보완한다 그러면 충분히 그런 제품들이 나왔을 때, 하자가 있는 제품들이 나왔을 때 조치를 취해서 걸러낼 수 있는 시스템을 분명히 보완을 한다면 그런 문제가 없도록 막았을 텐데, 그런 부분이 좀 있고, 분명히 그런 부분도 지금 다 개선이 됐겠죠. 됐으니까 이제 저한테 이렇게 물건을 보낸 것 같습니다. 자, 사실은 제가 그 물건을 받았을 때 어떤, 첫 번째 물건 말고 두 번째 얘를 받았을 때 어떤 그림을 그렸었냐면, 제가 처음에 구매했는데 이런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받는 제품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라고 칭찬해 주려고, 이렇게 개선이 됐습니다 라고 <laughs> 해주려고 했는데, 두 번째가 이제 그 사단이 난 거죠. 이건 의도치 않은 이제 세 번째 그림이 됐습니다. 뭐 제가 다시 보내달라, 수정해달라 얘기도 안 했는데, 이제 본인들이 이제 판단해서 빨리 이제 조치를 취해서 미리 만들어서 빨리 보낸 거죠. 그렇지만 제가 뚜껑 개봉을 다시 찍으려다가 혹시나 또 제품상에 또 하자가 있는 걸 또 놓치고 보내지 않을까 봐 되게 조마조마해서 이번에 제가 그냥 미리 개봉해보고 체크를 해봤습니다. 예, 잘 보완을 했고 잘 수정을 해놨어요. 고어텍스 사이드 지퍼 전술화, 국산인 전술화, 스피디 고어텍스 지금처럼만 만들어서 보낸다 그러면 네, 충분히 권할만 합니다. 제가 이 신발을 왜 한번 실패하고도 주문했냐면, 일단 국산에 대한 어떤 나름대로 저도 이제 국산 전술화를 이제 신어보고 싶었고, 또 국산 전술화 치고 나름대로 가성비가 괜찮은, 스펙상으로 봤을 때 가성비가 괜찮은, 외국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이었고, 가장 큰 장점은 한국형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의 발에 잘 맞게끔 만들어졌어요. 실제 제가 첫 번째 신발 신고 정글 갔다 오고 해도 굉장히 발은 편합니다. 발이 저같이 발볼이 넓은 사람한테 편한 신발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를 주문했을 때는 참 기대가 컸었는데, 세 번째는 더 업그레이드 된 그런 모습으로 왔습니다. 뭐야 이거. 세 번째는 확실히 제가 우려했던, 아니면 신어서 약간 애로사항이 느꼈던 부분이 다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자, 스피디 고어텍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몇몇 문제점들과 약간 결함을 보완을 해서 이제 요게 표준이 될 것 같습니다. 끈도 이렇게 바뀌고 좀 짧고 튼튼한 끈으로 바뀌고 좀 더 굵은 끈으로 바뀌고, 그 다음 박음질이나 접합 부분도 완전히 꼼꼼하게 잘 접합시킨 그런 걸로 여러분들이 아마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스피디 고어텍스 괜찮은 제품입니다. 요 정도로만 나와준다면 트렉스타 앞으로 요번 계기를 통해서 많이 좀 신경을 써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전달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